기초정보 등록을 하면 이제 정리를 해야 돼요. 아까 그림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계좌, 카드 있으면 가져오기, 가져오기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래서 여기 가져오기 이렇게 있어요.
네, 통합 가져오기라고 되어 있네요.
네, 통합 가져오기 메뉴에 들어가서 이제 계좌, 카드, 현금 영수증 내역을 가지고 오는 걸 수행을 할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렇게 가지고 오게 되면 통장 정리, 카드 정리, 현금 영수증 사용분 정리 메뉴에서
네. 키워드로 또.
키워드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키워드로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정리를 하게 되면 여기 통합통장, 통합카드 메뉴에서 통장 전체, 카드 전체를 시계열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아, 조회를 하는 화면인가 보네요.
네, 조회를 하는 화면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조회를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어떤 계좌나 카드 현금 영수증도 아니고 그냥 정말 현금을 쓴 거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현금 출납장 메뉴에서 따로 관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그리고 이렇게 정리 메뉴에서는 통장 카드 정리 외에 기타 증빙이라고 해서 관리비 청구서라든지 아니면 뭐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파일 혹은 우리 시스템 어플리케이션에서 사진을 찍어서 이 증빙으로 첨부를 할 수가 있고 그거를 관리할 수가 있는 기능이고요.
네. 네. 음, 네.
받을어음, 지급어음 관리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통장 정리 담당 지정, 카드 정리 담당 지정 메뉴에서 권한을 받은 담당자로 지정된 분들은 이제 통장 정리 담당 지정, 카드 정리 담당 지정에서 키워드로 해당 계좌나 카드를 정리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아, 메뉴가 따로 있네요.
네, 그래서 담당자를 지정하신다고 하신다면 요 통장 정리, 카드 정리, 뭐 통합통장, 통합카드 요런 메뉴들은 메뉴 권한은 빼주시고 요 담당 지정 메뉴를 열어주시면 이제 정보를 좀 그렇게 관리를 하실 수가 있겠죠.
네. 네네. 아, 본인이 담당자로 지정된 것만 관리할 수 있게끔요.
네네, 맞습니다.
네.